자, 오늘은 크게 두 가지를 할 겁니다. 하나는 속력에 대한 것과 하나는 이와 관계되어 있는 단위. 자, 먼저 속력은 이 공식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세요. 시간분의 거리. 자, 즉 10m를 5초 동안 이동했다. 이때의 속력은 어떻게 된다? 자, 공식이란 그냥 그대로 넣기만 하면 돼요. 시간 그리고 거리 5초 그리고 10m 2m per sec. 자, 그런데 뭐 다 그렇지 않지만 여러분 중에서 이때 나오는 요 미터, sec, 미터 per sec에 대해서 혼란스러운 친구들을 위해서 단위를 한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중3에 나오는 이 등속운동에 대해서 할 때 알아야 될 단위는 크게 거리에는 센티미터, 미터, 킬로미터가 있고 시간에는 초, sec 또는 second, 그리고 min, 분, 그리고 hour, 시간이 있습니다. 자, 뭐 읽는 방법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단위를 읽을 때는 일반적으로 보는 알파벳처럼 뭐 CM 이렇게 M 이렇게 읽으면 안 돼요. 약속되어 있는 요 명칭으로 읽어줘야 됩니다. 센티미터, 미터, 킬로미터. 자, 초에 대한 것으로 영어로 second 알죠? second라고 읽고 sec라고 읽어도 돼요. 그 다음에 MIN, minute인데 분. 묻겠죠? 왜 다른 것처럼 한 글자만 하지 않냐? 자, 위에 본 것처럼 M이 겹치고 MI는 영어의 mile하고 겹쳐요. 영어권에서 쓰는 거리 단위. 그래서 MIN, min 이렇게 읽으면 됩니다. 자, second, sec, min 그리고 hour. 자, 이렇게 6개는 여러분이 외우는데 앞으로 얼만큼 외우냐면 보자마자 CM을 보자마자 센티미터로 읽어지고 미터, 킬로미터, sec, min, hour로 볼 때까지 꼭 외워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중요한 건 이들의 관계입니다. 얘가 좀 중요하겠죠. 자, 초등학교 때 했던 거니까 어려워하지 말고 100cm는 1m, 1000m는 1km 다 외우고 있죠. 여러분 공부를 좀 더 해보면 알겠지만 이 킬로, 지워졌네요. 이 킬로가 보통 1000배를 얘기해요. 1000배. 뭐 킬로바이트 뭐 이런 거는 참고로 알면 될 테고, 자, 그 다음에 시간 60초는 1분, 60분은 1시간. 요거를 관계시키면 3600초는 1시간, 3600 sec는 1 hour. 어쨌든 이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세요. 그래야 나중에 나올 속력 단위 바꾸는 거를 자연스럽게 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예제 하나 풀고 나서 풀면서 속력의 단위까지 얘기할게요. 자, 철수는 50초 동안 200m를 이동하였다. 자, 이제 속력 구하는 공식이 떠올라야 됩니다. 속력은 뭐분의 뭐다? 시간분의 거리. 자, 시간은 여기 sec 50초 있죠. 50초. 거리는 200m. 자, 그런데 여기서 속력 단위를 찾을 텐데 여러분 일단 숫자끼리 해볼게요. 요 숫자끼리 계산을 하면 얼마가 되죠? 50분의 400, 200, 4 되겠죠. 4. 남는 건 S분의 M입니다. 그런데 과학에서는 얘를 그렇게 안 하죠. 미터 per sec라고 하는 거예요. 자, 아까 거리와 시간의 단위는 했지만 제가 속력의 단위 하지 않은 이유가 이거예요. 어차피 속력 단위는 요 공식에 있는 대로 거리와 시간의 단위로 만들어지는 겁니다. 즉, 이 두 개를 알면 그냥 미터 per sec 되겠죠. 자, 바로 풀어볼게요. 하나 풀어봅니다. 2시간 동안 300km를 갔다. 속력은 어떻게 되죠? 암산되죠? 이 정도는 시간분의 거리. 시간분의 거리. 답은 뭐가 될까요? 150km per hour. 자, 여기서 좀 추가 얘기를 해볼게요. 뭐냐면 여러분 수학에서는 이 문자 앞에 1이 생략되어 있는 거 다 알고 계시죠? 자, 이 말은 뭘까? 1초에 4m를 간다. 이거를 우리는 초속 4m라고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제가 얘기할 수 있는 거 뭐 얘기할 것 같아요? 1시간에 150km를 간다. 이건 뭐죠? 시속 150km가 되겠죠. 자, 오늘 한 내용은 여기 다 나와 있겠지만 속력을 구하는 방식, 즉 공식을 하고 거기 들어가는 시간과 거리의 단위, 그리고 그로 인해 만들어지는 속력의 단위까지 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